2024년 2월의 어느 음침한 오후, 서울 명동의 한 복합상가 지하 3층 주차장은 기이한 고요 속에 잠겨 있었다. 오랫동안 버려진 채 방치되었던 드림팰리스 상가 건물의 리모델링 작업이 시작되면서 수십 년 묵은 먼지와 축축한 곰팡이 냄새가 섞인 공기가 천천히 움직였다. 공사장 인부들은 해체 작업을 위해 이 미로 같은 공간 깊숙이 들어섰다. 낡은 형광등은 간헐적으로 깜빡이며 마치 죽어가는 동물의 눈꺼풀처럼 희미한 빛을 뿜어냈다. 콘크리트 벽은 짙은 이끼와 물기로 얼룩져 있었고 곳곳에는 정체 모를 잔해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었다. 과거에 활기 넘치던 상업지구의 심장부가 이제는 잊힌 시간의 무덤처럼 느껴졌다. 작업반장 박 씨는 폐기물 처리 도중 다른 구역보다 더욱 깊고 어두운 폐쇄된 듯한 공간을 발견했다. 그곳은 한때 비상통로로 사용되었으나 재개발 계획에 따라 잊혀진 구역이었다. 박 씨와 인부들은 묵직한 철제 문을 간신히 열었다. 내부로 들어서자 서늘한 공기가 얼굴을 스쳤다. 그 공간의 중앙에는 두터운 먼지 베일을 쓴 채 덩그러니 놓인 낡은 현대 그랜저 한 대가 있었다. 차체는 세월의 무게를 고스란히 짊어진 듯 회색빛 먼지로 뒤덮여 있었고 그 위에 쌓인 낙엽과 거미줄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박 씨의 심장은 불길한 예감으로 쿵 내려앉았다. 그의 손전등 불빛이 유리창을 비추자 안쪽에 무언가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창문 틈새로 비집고 들어간 빛은 차 내부를 흐릿하게 드러냈다. 사람의 형상으로 보이는 두 개의 실루엣이 뒷좌석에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그 형상들은 오랜 시간 동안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던 것처럼 보였고 그 주변으로는 섬뜩한 기운이 감돌았다. 공사장 인부들은 일제히 숨을 죽였다. 박 씨의 손전등이 떨렸고 그는 급히 경찰에 신고했다. 잠시 후 사이렌 소리가 지하 주차장의 정적을 깨고 울려 퍼졌다. 정중부 경찰서 강력반 소속 이진우 형사는 이 소식을 듣자마자 과거의 악몽이 되살아나는 듯한 기시감을 느꼈다. 9년 전 그를 괴롭혔던 미제 사건이 다시 그의 삶으로 비수처럼 박혀드는 순간이었다. 그는 급히 현장으로 향했다. 차가 발견된 구역은 이미 폴리스 라인으로 봉쇄되었고 경찰과 과학수사대 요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다. 이 형사는 차문이 열리는 순간 섬뜩한 광경을 마주했다. 썩어 문드러진 냄새와 함께 뒷좌석에는 거의 백골화된 두 구의 시신이 발견되었다. 그들의 모습은 마치 공포에 질린 채 필사적으로 저항했던 듯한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시신 옆에 놓인 낡은 핸드백과 지갑에서 발견된 신분증은 이 형사의 머릿속을 강타했다. 김민준과 박수진, 그는 9년 전의 그날을 생생하게 기억했다. 2015년 10월 15일, 그들은 약혼식 즈음의 달콤한 행복에 젖어 있었다. 민준은 28세의 촉망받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였고 수진은 27세의 열정적인 그래픽 디자이너였다. 그들의 미래는 밝게 빛나고 있었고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러가는 듯했다. 그날 저녁, 남산타워의 정상에서 서울의 야경은 그들의 사랑을 축복하듯 반짝였다. 민준은 175cm의 훤칠한 키에 깔끔하게 빗어넘긴 갈색 머리, 얇은 안경테 너머로 지적인 눈빛이 돋보였다. 그의 입술 위 작은 점은 그만의 매력이었다. 그는 사랑하는 수진의 손을 굳게 잡았다.
수진은 158cm의 아담한 체구에 허리까지 오는 검고 긴 생머리가 바람에 흩날렸다. 왼쪽 손목에는 작고 섬세한 벚꽃 문신이 마치 그녀의 여리고도 강인한 예술적 감성을 대변하는 듯했다. 그녀의 눈은 반짝였고 민준을 향한 깊은 사랑이 그 안에 담겨 있었다. 그들은 남산타워 전망대에 매달린 수많은 자물쇠들 사이에서 자신들의 이름이 새겨진 자물쇠를 찾았다. 민준의 손에는 이미 열쇠가 들려 있었다. 그들은 자물쇠를 걸고 함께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며 웃음꽃을 피웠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는 동화 같았고 누구도 그 끝이 비극적일 것이라고 상상하지 못했다. 따뜻한 조명이 그들을 감쌌고 행복한 미소가 밤하늘을 수놓는 별들보다 더 빛났다. 남산에서의 행복한 시간을 뒤로하고 그들은 명동으로 향하는 버스에 몸을 실었다. 저녁 식사를 위해 인기 있는 레스토랑을 예약해두었고 이후에는 함께 영화를 보거나 산책할 계획이었다. 그들의 밤은 아직 끝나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 밤 10시가 넘어서는 마지막으로 명동역 근처 CCTV에 잡힌 그들의 모습이 포착되었다. 그들은 서로의 손을 잡고 밝은 표정으로 거리를 걷고 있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을 본 마지막 모습이 될 줄은 아무도 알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수진의 어머니 박서연은 딸과의 연락이 두절되자 불안감에 휩싸였다. 55세의 그녀는 작은 꽃집을 운영하며 사랑하는 외동딸 수진에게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며칠 밤낮으로 민준과 수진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들의 휴대전화는 꺼져 있었다. 수진의 성격상 이런 일은 절대 있을 수 없었다. 서연은 지인들과 친구들에게 수소문했지만 그 어떤 단서도 찾을 수 없었다. 이내 그녀는 자신의 불안한 예감이 현실이 될 것임을 직감하고 정중부 경찰서로 달려갔다. 이진우 형사는 서연의 신고를 접수했다. 서연은 수진의 사진을 내밀며 울부짖었다. 내 딸입니다. 제발 찾아주세요, 형사님. 이 형사는 꼼꼼하게 사건을 기록하고 주변 CCTV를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목격된 장소를 중심으로 수색을 시작했다. 초기 수사는 그들의 행방을 파악하는 데 주력했다. 그들의 휴대전화 신호는 명동 일대에서 끊겼고 은행 계좌에는 아무런 움직임도 없었다. 친구와 가족들은 그들이 다투거나 자의로 사라질 만한 이유가 전혀 없다고 입을 모았다. 그러나 그 어떤 결정적인 증거도 발견되지 않았다. 미디어는 이 젊은 연인의 실종을 대서특필했고 전 국민적인 관심이 쏟아졌다. 하지만 이 형사는 미제 사건의 늪에 빠져드는 듯한 무력감을 느꼈다. 당시의 제한적인 과학수사 기술과 수많은 다른 사건들에 밀려 수사는 점차 지지부진해졌다. 실종 초기, 경찰은 자발적인 가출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고 이로 인해 수사의 골든타임을 놓치기도 했다. 민준이 과거에 소액의 도박빚이 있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면서 이 형사는 혹시 범죄 연루 가능성까지 의심해야 했다. 그러나 그 어떤 단서도 민준의 빚과 실종을 연결시키지 못했다. 수진의 어머니 서연은 경찰의 미온적인 태도와 아무런 진전 없는 수사에 절망했다.
그녀는 직접 전단지를 돌리고 온라인 커뮤니티에 딸의 이야기를 올리며 실낱 같은 희망을 놓지 않았다. 그녀의 눈은 슬픔과 분노로 깊어졌고 온몸은 지쳐갔지만 딸을 찾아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버텼다. 수개월, 그리고 수년이 흐르면서 사건은 대중의 기억 속에서 점차 잊혀져 갔다. 언론의 관심도 시들해졌고 경찰 내부에서는 콜드케이스로 분류되며 서류상으로만 존재하게 되었다. 이진우 형사는 이 사건을 해결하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에 시달렸다. 그는 때때로 서연을 찾아가 위로했지만 그녀의 얼굴에서 희망의 빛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서연은 매일 밤 딸의 꿈을 꾸었고 매일 아침 절망 속에서 깨어났다. 그렇게 9년이라는 긴 침묵의 시간이 흘렀다. 그리고 2024년 2월 낡은 주차장에서 발견된 그랜저 한 대가 잊혀졌던 비극의 문을 다시 활짝 열었다. 차가운 가을바람이 걷잡을 수 없이 불어 닥치던 2015년의 끝자락, 민준과 수진의 실종은 한때 전국을 뒤흔들었던 충격적인 소식이었다. 그러나 계절이 바뀌고 해가 거듭될수록 대중의 기억 속에서 그들의 이야기는 점차 희미해져 갔다. 처음에는 따뜻한 위로와 응원이 쏟아졌지만 시간이 흐르며 사람들의 시선은 점차 다른 방향으로 틀어졌다. 언론은 새로운 사건들을 쫓아 바쁘게 움직였고 더 이상 두 사람의 행방에 깊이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다. 처음 몇 달간은 실종된 연인을 애타게 찾는 가족의 모습이 전파를 탔지만 이내 그 관심은 다른 자극적인 이야기들로 대체되었다. 수진의 어머니 박서연은 세상의 무관심 속에서 홀로 고통스러운 싸움을 이어갔다. 그녀는 경찰서 문턱이 닳도록 드나들었지만 매번 돌아오는 것은 뚜렷한 단서가 없다는 냉담한 답변뿐이었다. 한때 활짝 피어있던 그녀의 꽃집은 이제 손님의 발길이 뜸해졌고 싱싱했던 꽃들도 마치 서연의 희망처럼 시들어갔다. 그녀는 딸의 행방을 묻는 전단지를 들고 명동 거리를 헤매는 일이 일상이 되었다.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의 무심한 시선과 동정 어린 눈빛 속에서 그녀는 점점 더 고립감을 느꼈다. 대중의 기억 속에서 사건은 변질되기 시작했다. 민준이 안고 있던 작은 도박빚이 실종의 유일한 단서처럼 부각되었고 이는 순식간에 루머와 추측을 낳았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혹시 둘이 함께 도피한 것이 아니냐, 민준이 빚 때문에 수진을 데리고 잠적한 것일지도 모른다는 근거 없는 이야기들이 떠돌았다. 수진의 착하고 순수한 이미지는 민준의 결점으로 인해 오염되었고 그들의 사랑까지도 의심받는 상황에 이르렀다. 이러한 속삭임은 서연의 가슴에 칼날처럼 박혔다. 그녀는 딸과 사위가 그런 선택을 할 리 없다고 굳게 믿었지만 세간의 차가운 시선은 그녀의 마음을 더욱 피폐하게 만들었다. 서연은 딸의 사진을 품에 안고 밤새 울었고 매일 아침 깨어나면 어제와 똑같은 절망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는 점집을 찾아가거나 미스터리 해결을 주장하는 사람들을 만나 돈을 탕진하기도 했다. 작은 희망의 불씨라도 붙잡고 싶었지만 매번 돌아오는 것은 허망한 결과뿐이었다. 그녀의 얼굴에는 주름이 깊어졌고 눈빛은 슬픔과 피로로 가득 찼지만 딸을 향한 끈질긴 모성애만이 그녀를 지탱하는 유일한 힘이었다. 이진우 형사 역시 이 사건을 잊을 수 없었다. 그의 머릿속에는 민준과 수진의 마지막 모습이 늘 맴돌았다. 그는 사무실 한 구석에 김민준, 박수진 실종 사건이라고 쓰인 오래된 파일을 보관하고 있었다. 이 파일은 그에게 해결하지 못한 숙제이자 끝없이 따라다니는 죄책감의 상징이었다. 그는 쉬는 날에도 가끔 파일을 꺼내들고 사건 기록들을 다시 읽어 내려갔다. 단 하나의 작은 단서라도 놓쳤을까봐 모든 페이지를 수백 번씩 되짚어보았다. 그는 동료들로부터 이제 그만 미련을 버리라는 충고를 자주 들었다. 상사들은 이미 종결된 사건에 매달리는 이진우를 못마땅하게 여겼다. 다른 강력 사건들이 계속해서 터져나왔고 이진우는 현실적으로 새로운 사건들에 집중해야만 했다. 하지만 그는 내면의 목소리를 외면할 수 없었다. 그는 서연의 고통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자신 역시 진실을 밝히지 못한 것에 대한 깊은 책임감을 느꼈다. 이진우는 때때로 서연을 찾아갔다. 처음에는 새로운 정보를 얻으려는 목적도 있었지만 이내 그것은 그저 그녀를 위로하고 자신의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한 방문이 되었다. 그녀의 집 현관문을 두드릴 때마다 그는 무거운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서연의 눈동자에 드리워진 깊은 슬픔을 볼 때마다 이진우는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숙이곤 했다. 그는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에 무력감을 느꼈다. 2016년 겨울, 사건은 공식적으로 미제 사건으로 분류되었다. 이진우의 책상에 있던 파일은 이제 창고 선반의 가장 구석진 곳으로 옮겨졌다. 잊힌 듯 보였던 명동의 드림팰리스 복합상가 지하 주차장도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방치되었다. 상가 자체가 쇠락하며 폐쇄되었고 지하 주차장은 쓰레기와 먼지가 쌓이는 거대한 동굴이 되었다. 한때 사람들이 북적이던 그곳은 이제 아무도 찾지 않는 음침한 공간으로 변했다. 그렇게 9년의 세월이 흘러갔다. 2015년에 활기 넘치던 젊은 연인은 이제 빛바랜 사진 속의 추억이 되어버렸다. 서연의 머리에는 흰머리가 부쩍 늘었고 그녀의 등은 더욱 굽어졌다. 희망은 점점 더 작은 조각으로 부서졌고 이내 그 조각마저도 먼지처럼 흩어져 버렸다. 이진우 형사의 마음속에서도 꺼지지 않던 작은 불꽃은 이제 거의 꺼져가는 촛불처럼 위태롭게 흔들렸다. 그들은 모두 오랜 침묵 속에 갇혀버린 듯했다. 절망은 깊어졌고 진실은 영원히 묻힐 것만 같았다. 2024년 2월 명동의 옛 드림팰리스 복합상가는 긴 침묵을 깨고 새 생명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한때 번성했으나 이내 쇠락의 길을 걸으며 버려진 채 9년의 세월을 견딘 건물은 이제 재건축을 앞두고 마지막 대청소를 진행 중이었다. 그 중에서도 지하 3층 주차장은 특히 인적이 끊긴 지 오래였다. 낡은 상가의 뒤편, 깊숙이 감춰진 그곳은 거대한 콘크리트 동굴처럼 어둠과 먼지에 잠식되어 있었다. 퀴퀴한 곰팡이 냄새와 축축한 공기가 섞인 채 희미한 비상등만이 간신히 그 공간의 윤곽을 드러내고 있었다. 청소부들은 두꺼운 마스크와 헤드랜턴에 의지한 채 삽과 빗자루를 들고 묵묵히 폐허를 치워나갔다. 그들은 쓰레기 더미와 낡은 장비들 사이에서 그저 주어진 임무를 수행할 뿐이었다. 작업이 진행될수록 겹겹이 쌓인 먼지와 잔해 속에서 잊힌 시간의 흔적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2024년 2월 22일 오후 2시경 지하 3층의 가장 구석진 곳, 다른 주차 공간과는 낡은 합판으로 임시 분리되어 사실상 창고처럼 사용되던 공간에서 작업반장은 예상치 못한 그림자를 발견했다. 거대한 타포린 조각과 폐자재 더미 아래 희미하게 드러난 것은 차종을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먼지에 뒤덮인 낡은 승용차였다. 처음에는 그저 버려진 고물차려니 생각했다. 그러나 차체에 쌓인 먼지는 수년간 손길이 닿지 않았음을 명백히 보여주었고 묘하게 불길한 기운이 작업반장의 심장을 옥죄어왔다. 그의 손전등이 어둠을 뚫고 차창을 비추는 순간 작업반장의 눈은 공포에 질려 크게 벌어졌다. 유리창 너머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검은 실루엣이 보였다. 그것은 너무나 오랫동안 그곳에 홀로 서 있었던 존재, 살아있는 이가 아닌 죽은 자의 흔적임을 본능적으로 알아챌 수 있었다. 그는 비명을 삼키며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쳐나갔다. 이내 주차장은 작업자들의 웅성거림과 함께 싸늘한 정적에 잠겼다. 9년 4개월 7일간 숨겨져 있던 끔찍한 진실이 마침내 세상 밖으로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그 순간은 수진의 어머니 서연에게는 지옥 같던 시간의 끝을 알리는 동시에 또 다른 고통의 시작을 예고하는 것이기도 했다. 경찰차가 굉음을 내며 명동의 낡은 상가로 모여들었다. 현장 통제선이 급히 설치되고 이진우 형사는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힌 채 현장으로 향했다. 그는 복합상가 지하 주차장의 입구를 보며 익숙한 씁쓸함을 느꼈다. 9년 전 김민준과 박수진 실종 사건 당시 이 주변의 상가들은 이미 쇠락의 조짐을 보이고 있었고 드림팰리스 복합상가도 예외는 아니었다. 당시 부실했던 초기 수사가 머릿속을 스쳤다. 지하 3층 밀폐된 공간에 들어서자 공기는 더욱 무겁고 차갑게 느껴졌다. 이진우의 눈앞에 드러난 것은 처참한 광경이었다. 먼지와 곰팡이로 뒤덮인 낡은 현대 그랜저 차량이 그곳에 있었다. 차량은 마치 거대한 시간의 캡슐처럼 9년 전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었다. 그의 심장이 격렬하게 울렸다. 창문을 통해 확인된 차량 뒷좌석에는 두 개의 형체가 있었다. 오랜 세월 끝에 백골화된 상태였지만 두 사람은 서로에게 기댄 채 끔찍한 모습으로 발견되었다. 그들의 모습은 마치 고통스러운 마지막 순간을 그대로 간직한 듯했다. 이진우는 순간 숨이 턱 막히는 것을 느꼈다. 그는 본능적으로 알았다. 이 시신들이 바로 9년 전 사라졌던 김민준과 박수진이라는 것을. 현장 감식이 조심스럽게 시작되었다. 과학수사대 요원들이 방진복을 입고 차량 주변을 정밀하게 조사했다. 차량 내부의 모든 것이 조심스럽게 채취되었고 특수 장비를 이용해 빛바랜 혈흔과 미세한 섬유 조각들이 수집되었다. 뒷좌석의 두 유골은 부검을 위해 조심스럽게 수습되었다. 박수진의 것으로 추정되는 유골 옆에서는 낡은 핸드백이 발견되었고 그 안에는 신분증과 함께 훼손된 휴대폰이 들어있었다. 김민준의 유골 주변에는 텅 비어있는 지갑과 깨진 손목시계가 떨어져 있었다. 그의 손목시계는 2015년 10월 15일 밤 10시 17분을 가리킨 채 멈춰 있었다. 부검 결과는 이진우의 예상과 맞아떨어졌다.
치과 기록과 DNA 분석을 통해 유골은 김민준과 박수진으로 최종 확인되었다. 유골에서는 둔기에 의한 두부 손상과 함께 격렬한 저항의 흔적이 발견되었다. 특히 수진의 갈비뼈에는 날카로운 것에 찔린 듯한 손상이, 민준의 두개골에는 심한 타격 흔적이 선명했다. 사인은 둘 다 과다출혈 및 두부 손상으로 인한 사망으로 추정되었다. 차량 내부에서 발견된 작은 금속 조각은 날카롭게 벼려진 공구의 일부로 보였는데 이것이 흉기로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결정적인 단서는 차량 조수석 시트 밑에서 발견된 것이었다. 낡은 복합상가의 로고가 새겨진 마스터키였다. 그것은 상가의 특정 구역에만 접근할 수 있는 직원용 열쇠였다. 이진우는 눈을 감았다. 9년 전의 수사 기록을 다시 들춰봤다. 당시에는 시신이 발견되지 않아 단순 실종으로 분류되었고 민준의 사소한 도박빚이 자발적 도피 가능성에 무게를 실었다. 당시 수사는 몇몇 CCTV 영상과 증언에만 의존했을 뿐이었다. 하지만 이제 모든 것이 달라졌다. 키가 발견된 이상 범인은 외부인이 아니었다. 상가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사람, 어쩌면 당시 드림팰리스 복합상가에 근무하던 인물일 가능성이 높았다. 경찰은 즉시 2015년 당시 드림팰리스 복합상가에 근무했던 모든 직원의 명단을 재검토했다. 특히 야간 근무자들을 중심으로 조사가 이루어졌다. 명단에서 한 이름이 이진우의 시선을 끌었다. 최영호, 당시 45세의 야간 경비원이었다. 그는 상가가 폐쇄된 이후 행방이 묘연해진 상태였다. 그의 인적사항을 조회하자 그는 당시 심각한 금융 문제를 겪고 있었고 빚독촉에 시달리며 곧 살던 곳에서도 쫓겨날 위기에 처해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또한 동료들 사이에서는 평소 온순해 보이지만 스트레스를 받으면 갑자기 격렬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는 증언이 있었다. 그의 과거 기록에서 폭행 전과까지 발견되자 이진우는 확신했다. 범인은 최영호였다. 수진의 어머니 박서연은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모든 것이 무너지는 충격을 받았다. 9년간 딸의 생사를 알지 못한 채 품었던 희미한 희망이 잔인하게 부서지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진실을 향한 갈증이 해소되는 듯한 기묘한 안도감도 밀려왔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어둠 속에서 헤맬 필요가 없었다. 딸의 마지막 순간이 어땠는지, 누가 그녀를 죽음으로 몰고 갔는지 모든 것을 알게 될 것이었다. 그녀의 눈은 메마른 채 9년간 흘렸던 눈물 대신 깊은 슬픔과 함께 복잡한 감정들을 담고 있었다. 최영호는 어렵지 않게 붙잡혔다. 그는 현재 교외의 한적한 마을에서 홀로 은둔하며 살고 있었다. 낡은 컨테이너 박스에서 발견된 그는 초췌하고 수척한 모습으로 모든 것을 포기한 듯 체념한 얼굴이었다. 처음에는 완강히 부인했지만 차량 내부에서 발견된 그의 DNA 증거와 마스터키가 제시되자 결국 모든 것을 자백했다. 2015년 10월 15일 밤 김민준과 박수진은 남산타워에서의 로맨틱한 데이트를 마치고 명동으로 돌아왔다. 저녁 식사를 위해 잠시 드림팰리스 복합상가 지하 주차장에 차를 세웠던 것이 비극의 시작이었다. 그날 밤 최영호는 상가의 야간 경비 근무 중이었다.
개인적인 빚 문제로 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던 그는 주차장 구석에 세워진 고급 차량을 보고 순간적인 유혹에 빠졌다. 그는 잠시 차에서 내린 민준과 수진이 자리를 비운 틈을 타 차량 내부의 귀중품을 훔칠 생각이었다. 그는 자신의 마스터키를 이용해 평소 잘 사용되지 않던 통로를 통해 차량으로 접근했다. 하지만 그 순간 민준과 수진이 예상보다 일찍 차로 돌아왔다. 갑작스러운 마주침에 최영호는 당황했고 민준이 차 안을 들여다보던 최영호를 발견하고 소리를 질렀다. 몸싸움이 시작되었다. 민준은 경비원에게 달려들어 차 안에서 자신의 지갑과 수진의 핸드백을 되찾으려 했다. 최영호는 절박함과 순간적인 분노에 휩싸여 민준을 밀쳐냈고 그 과정에서 주머니에 있던 날카로운 공구로 민준의 머리를 가격했다. 충격으로 민준은 쓰러졌고 수진은 비명을 지르며 저항했다. 공포에 질린 최영호는 비명을 막기 위해 수진에게 달려들어 목을 조르고 몸싸움 중 그녀의 가슴을 찔렀다. 그의 손에서 벗어나려던 수진은 그대로 뒷좌석으로 쓰러졌다. 두 사람이 움직이지 않자 최영호는 극심한 공포와 패닉에 사로잡혔다. 그는 살인을 저지른 것이었다. 주차장에는 CCTV가 있었지만 당시 비사매칭의 이 구역은 사각지대였다. 그는 재빨리 두 시신을 뒷좌석으로 옮겨놓았다. 그는 차를 몰고 평소 아무도 사용하지 않던 지하 3층에 버려진 창고 구역으로 이동했다. 그곳에 차를 세운 후 그는 주변의 폐자재와 낡은 타포린을 이용해 차량을 완전히 덮어 은폐했다. 그리고는 텅 빈 민준의 지갑과 수진의 핸드백 일부를 챙겨 도망쳤다. 몇 달 후 상가가 완전히 폐쇄되면서 지하 주차장은 영원히 잊힌 공간이 되었다. 그의 범행은 그렇게 9년 4개월 7일 동안 어둠 속에 묻혀 있었다. 진실이 드러난 순간 이진우는 깊은 탄식과 함께 무거운 죄책감에 휩싸였다. 9년 전 조금만 더 꼼꼼하게 주변 상가의 직원들을 조사했더라면, 버려진 주차장을 면밀히 수색했더라면 두 젊은 연인은 진작에 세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당시의 기술적 한계와 안일한 수사는 그들을 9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차가운 지하에 방치하게 만들었다. 그의 마음속에 꺼지지 않던 불꽃은 이제 차가운 회한의 불씨가 되어 타올랐다. 박서연은 딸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비로소 오열했다. 그녀의 눈물은 이제 슬픔과 분노, 그리고 뒤늦게 찾아온 안도감이 뒤섞인 것이었다. 그녀는 딸이 차가운 어둠 속에서 얼마나 두려웠을지 생각하며 가슴을 쥐어뜯었다. 하지만 동시에 범인이 잡혔다는 사실과 진실이 밝혀졌다는 사실에 기묘한 평화를 느꼈다. 9년간의 고통스러운 기다림이 마침내 끝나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잃어버린 딸에게 바치는 헌사처럼 이제는 평안히 잠들 수 있을 것이라고 속삭였다. 김민준과 박수진의 비극은 한 인간의 탐욕과 절망, 그리고 순간적인 분노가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그들의 죽음은 단순한 범죄 사건을 넘어 우리 사회의 어둡고 취약한 구석에서 우발적으로 피어난 악의 실체를 드러냈다. 진실은 결국 드러났지만 그 과정에서 남겨진 이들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을 것이었다.
이진우는 정의의 심판이 내려졌음에 안도하면서도 인간의 마음속 깊이 숨겨진 비밀들이 언제든 다시 터져 나올 수 있다는 사실에 오싹함을 느꼈다. 9년 만에 밝혀진 진실은 그저 하나의 사건 해결을 넘어 생명의 존엄성과 예측 불가능한 인간의 본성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졌다. 세상에는 여전히 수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었고 그 비밀들은 언젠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다시 세상의 모습을 드러낼지도 모를 일이었다.